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IELTS 전문 강사 민선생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문법 가정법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자, 가정법은요, 현실에서 일어나기 어렵거나 가능성이 희박한 일에 대해서 만약에 그렇다면이라고 생각해보는 것이 바로 가정법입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원빈처럼 잘생겼으면, 네, 불가능하죠. 그렇죠? 그래서 그럴 수 없으나 만약에 그렇다면이라는 뜻이 바로 가정법입니다. 그렇죠? 자, 예문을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f she loves me, I can marry her. 여기서는 loves와 can이라는 현재 동사와 조동사의 현재를 썼죠. 이거는 조건문이라고 하고요. 이거는 일반적인 사실을 말한 것입니다. 자, 그녀가 나를 사랑하면 나는 그녀와 결혼할 수 있죠. 그래서 일반적인 사실은 그냥 현재 시제로 쓰면 되는데, 자, if she loved me, loved me. 그녀가 나를 사랑한다면 I could marry her. 나는 그녀와 결혼할 수 있을 텐데, 그쵸? 자, 실상은 loved me. 만약에 사랑한다면 could marry her. 그녀와 결혼할 수도 있을 텐데, 실상은 사랑하지 않고요. 결혼하기 어렵습니다. 근데 만약에 사랑한다면 그렇다면 결혼도 할 수가 있을 텐데 라는 의미로 쓰는 것이 바로 가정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조건문하고요, 가정법의 차이를 좀 기억해 두셔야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떤 가정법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가정법 과거입니다. <clears throat> 첫 번째 가정법 과거는 현재 사실의 반대를 말합니다. 자, 어순은요, if 주어 과거 동사, if 주어 과거 동사, 그 다음에 컴마 찍고요. 주어 조동사의 과거 동사 원형, 주어 조동사의 과거 동사 원형이 들어옵니다. 자, 이거 가정법 과거는요, 현재 사실의 반대입니다. 지금 일어나기 어려운 일을 만약에 그렇다면이라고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자, if I studied hard, if I studied hard. 내가 지금 만약 공부를 열심히 한다면 I could pass the exam, I could pass the exam. 나는 지금 시험에 통과할 수가 있을 텐데요. 사실은 지금 공부를 열심히 하지 않고요. 시험에 통과할 것 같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뭡니까? 만약 지금 공부를 한다면, 네, 만약에 지금 공부한다면 시험에 통과할 수도 있을 텐데 실상은 그렇지 않다는 그런 의미가 됩니다. 자, 그 다음 보면요. If I were you, if I were you. 내가 만약에 너라면 I would not meet him.
I would not meet him. 나는 그를 만나지 않을 텐데. 자, 가정법에서 여기 비동사는 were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지금 너라면 나는 그를 만나지 않을 것이다 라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가정법 과거 완료는요, 과거 사실의 반대입니다. 가정법 과거 완료는 과거 사실의 반대입니다. 자, 이미 지나간 일은요, 돌이킬 수가 없습니다. 네. 예를 들어서 뭐 고구려가 삼국을 통일했다면 이미 지나간 일이기 때문에 바꿀 수가 없지만 만약에 그랬었더라면 이라는 뜻으로 쓰는 것이 가정법 과거 완료입니다. 자, 어순은요, if 주어 had pp, if 주어 had pp고요. 그 다음에 주어 조동사의 과거, 그 다음에 have pp 요런 어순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if I had studied hard, 내가 과거에 공부를 열심히 했었더라면, 자, I would have passed the exam. 나는 옛날에 그 당시에 시험을 통과할 수가 있었을 텐데, 실제로 과거에 공부를 열심히 하지도 않았고요. 시험을 통과할 수가 없었지만 <clears throat> 만약에 과거에 그랬다면 과거에 그랬었을 텐데 라는 그런 의미가 됩니다. 자, if I had been you, if I had been you, 내가 만약에 너였었더라면 I would not met him. 나는 그를 만나지 않았었을 것이다 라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혼합 가정법은요. 이거는 자, 옛날에 그랬더라면 지금 뭐뭐 할 텐데입니다. 혼합, mixed conditional이죠. 혼합 가정법은요. 옛날에 그랬었더라면 지금 그럴 텐데 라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서 자, if I had studied hard. 내가 예전에 공부를 열심히 했었더라면 자, I could pass the exam now. 나는 지금 시험에 통과할 수가 있을 텐데 뜻입니다. 그래서 혼합 가정법은요. 옛날에 그랬더라면 지금 이럴 텐데 라는 그런 의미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가정법 미래는요. 앞으로 미래에 일어나기 굉장히 희박한 일에 대해서 만약에 앞으로 그렇다라면 이란 뜻입니다. 만약에 내일 지구가 망한다, 멸망한다면, 네, 사실 내일 지구가 멸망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렇죠? 하지만 만약에 미래에 그렇다면 이라는 의미로 가정법 미래를 씁니다. 자, 어순은요. 자, if 주어 should 동사원형.
If 주어 should 동사 원형, 그 다음 뭡니까? 주어 조동사의 과거 동사 원형, 이렇게 들어가는 것이 가정법 미래입니다. 예를 들어서 자, if it should rain tomorrow. If it should rain tomorrow. 만약에 그럴 것 같진 않지만 만약에 내일 비가 온다면, 자, I would not go there. 나는 거기에 가지 않겠다라는 뜻입니다. 그렇죠? 하지만 가정법 미래는요, 앞으로 안 그럴 것 같지만 만약에 그렇다면 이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가정법 문형에서 도치가 일어나는데요. 이런 문형은 이제 reading 같은 거 보실 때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가정법 안에 were, 비동사 were 또는 should나 had가 들어가면은요, 앞에 있는 if를 지우고 were나 should나 had를 문장의 맨 앞으로 끌어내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보면은요. 자, if I were the president in Korea. 자, if I were the president in Korea. 내가 한국의 대통령이라면 I would try solve many problems. 나는 많은 문제들을 풀도록 노력할 텐데 뜻이죠. 그러면 if I were the president 나왔죠. 어떻게 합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앞에 if를 삭제를 하고요. 그 다음에 뒤에 있는 were 이거를 문장의 맨 앞으로 끌어내는 겁니다. 그래서 자, were I the president in Korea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보면은요. If she had studied English hard. 그녀가 만약에 과거에 영어 공부를 열심히 했었더라면 she could have passed the exam. 그녀는 시험에 통과할 수가 있었었을 텐데 뜻이죠. 그러면 자, if she had studied English 나오죠. 그러면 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if를 없애버리고요. had를 앞으로 끌어 당겨와서 had she studied hard 이렇게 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요. 자, if I should fail in the exam. If I should fail in the exam. 그럴 것 같진 않지만 만약에 내가 시험에 실패한다면, 그죠? I would give up this exam. I would give up this exam. 나는 이 시험을 포기하겠다죠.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clears throat> 앞에 if를 없애고요. 뒤에 있는 should를 주어 앞으로 끌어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죠? Should I fail in the exam? 이렇게 해서 도치입니다. 그래서 앞에 if를 지워버리고요. 앞에 if를 지우고 were나 had나 should를요, 주어 앞으로 맨 앞으로 끌어오는 거죠. 이게 가정법의 도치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I wish 가정법인데요. I wish. Wish는 희망하는 거죠. 그러니까 불가능한 한 것에 대해서 좀 나는 그렇게 되기를 희망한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예를 들어 보면은요. I wish I could pass the exam. 나는 지금 희망합니다. 뭡니까? 내가 시험에 통과할 수 있기를. 하지만 지금 그럴 것 같지 않다는 뜻입니다. 자, I wish I could have passed the exam. 나는 뭡니까? 희망합니다. 네, 과거에 그렇게 했었기를 지금 희망한다는 뜻입니다. 그렇죠? 자, I wish I should pass the exam. 나는 희망합니다. Should 들어가서 가정법 미래죠. 앞으로 그렇게 할 수 있기를인데 실제로는 앞으로 그럴 것 같지가 않다는 그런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would rather 가정법은요. <clears throat> 요거는 차라리 뭐뭐 하면 좋을 텐데 라는 뜻입니다. 자, I would rather met her now. 자, would rather 하고요. 동사의 과거. 이건 뭐죠? 차라리 지금 그녀를 만나면 좋을 텐데 라는 그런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자, I would rather 그 다음에 had met her a month ago. 자, 차라리 자, would rather 하고요. had pp는 뭡니까? 과거에 차라리 그렇게 했었으면 좋았을 텐데 라는 그런 뜻이고요. 자, would rather 동사 원형은요. 네, 차라리 지금 이렇게 하는 것이 더 좋겠다. 차라리 뭐뭐 하겠다. Would rather 동사 원형은요. 차라리 뭐뭐 하겠다라는 그런 관용구로 쓰이는 것이기 때문에 좀 구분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as if 가정법이 있죠. 많이 나옵니다. 자, as if 가정법은요. 마치 뭐뭐인 것처럼 뜻입니다. 예를 들어서 자, he behaves, behaves, 행동합니다. As if he were my father. 마치 그가 나의 아버지인 것처럼 행동을 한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렇죠? 실제로 아버지는 아니지만 마치 아버지인 양 행동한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자, he told me. 그는 나에게 말을 했었습니다. As if he had known everything. 마치 모든 걸 다 아는 것처럼 나에게 말을 했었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앞에는 그 가정법 과거가 되겠고요. 뒤에는 가정법 과거 완료가 되고 as if는요, 마치 뭐뭐인 것처럼 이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otherwise 가정법은요. 자, 그렇지 않았으면 뜻입니다. Otherwise 가정법은요, 그렇지 않다면 이런 뜻입니다. 예를 들어서 I have no money, I have no money, 나 돈이 없습니다. 그렇죠? Otherwise, 그렇지 않으면, 그죠? I would lend you money. 너에게 돈을 빌려 줄 텐데 라는 뜻이죠. 지금 돈이 없는데요. 지금 돈이 없어. 지금 그렇지 않다면 너에게 돈을 빌려주게 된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I used my laptop for my assignment. 자, I used my laptop for my assignment. 나는 내 과제를 위해서 내 랩톱, 그 노트북을 썼었어. Otherwise, 그렇지 않았더라면, 그죠? 자, it would have taken longer to finish. It would have taken longer to finish. 끝내는데 더 많은 시간이 걸렸었을 것이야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otherwise는요, 그렇지 않으면, 그렇지 않았다면 이라는 가정법의 의미로 쓸 수가 있고요. 자, 접속사로 쓰면은요, 그렇지 않으면 이라는 뜻으로 쓰는 그런 접속사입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but for나 without은요, but for나 without은 만약에 지금 뭐뭐가 없다면 또는 뭐뭐가 없었더라면 이라는 그런 뜻으로 씁니다. 자, 볼까요? But for 또는요, but for 또는 without the light. But for, without the light. Light, 빛이 없다면은요. 자, we could not see anything. We could not see anything. 우리는 아무것도 볼 수가 없을 거란 뜻이죠. 네.
그 다음에 but for 또는요, without your help. 너의 그런 도움이 없었더라면 I would not have finished my assignment. 나는 내 숙제를 끝내지 않았었을 것이다 라는 뜻이죠. 그래서 but for나 without은요, 만약에 뭐뭐가 없다면 또는 만약에 뭐뭐가 없었더라면 이라는 그런 뜻으로 쓰는 그런 표현입니다. 자, 가정법은요, 여러분께서 좀 표현을 다양하게 하시기 위해서 꼭 필요한 거니까 기억해 두시고요. 자, 민선생 IELTS 홈페이지 방문하시면 다양한 자료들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좋은 영상 업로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